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어제 이어서 나스닥이 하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1.9% 하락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이 나스닥의 차트의 모습인데요. 작년하고 좀 비슷하죠. 작년에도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더 가야 하는데 못 가니까 역작용이 발생이 됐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역작용 지점을 우리가 흔히 이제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지가 되어야 하는 자리에서 비록 이제 저항을 맞고 떨어지지만 지지가 또 훌륭하게 해주면은 또 지지가 되는데, 이 지지가 이제 무너지면서 주식의 하락과 상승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영어로 말하면은 체인 리액션, 연쇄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기간에는 잠시 이제 호재가 좀 나와서 이렇게 반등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호재가 그렇게 크게 힘을 지속적으로 발휘를 못해요. 그래서 악재가 좀 더 부각이 되고 호재는 쉽게 그냥 이렇게 잠시 이렇게 바람이 불었다가 꺼지는, 예. 그래서 이제 추가로 이제 또 악재가 부각이 되면서 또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것이죠. 네. 자, 그래서 주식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기도 하고, 하락했다가 또 상승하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때하고 이제 비슷한 점 상황이고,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패턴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줄기차게 말씀드리는데, 패턴의 이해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패턴에 대해서 좀 잘못 해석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다 그러면 뭐 무조건 이렇게 떨어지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이런 패턴이다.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확률의 이 수학의 확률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제 이렇게 된 경우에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지금 확률대로 가고 있다. 네. 그러니 하락하는 모습이 사실은 이상한 모습이 아닙니다. 네. 애시당초에 갔어야 될 타이밍에 갔었어야겠죠. 그때 가지를 못하니까 이제 저항이 이제 느껴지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 지지가 지금 하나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자, 이 지지대에 첫 번째로 무너졌고 여기 지금 거의 걸쳐 있습니다. 이미 첫 번째 이제 무너지게 됐고요. 이렇게 되면은 추가 하락에 대해서 확률이 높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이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높은 확률로 현상이 일어났다. 그러면 당연한 거죠. 예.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밀어 올렸다. 갑자기. 예. 그럼 이것은 높은 확률이지 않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확률 계산을 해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어떤 이제 매매 기법을 짜는 건데요. 그런데 이제 계속 뉴스에만 집중을 하게 되게 보면은 이 계속해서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실적이 잘 나왔는데 왜 떨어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주식의 가치라는 것은 그 기업의 실적이 잘 나와도 우리가 흔히 이제 PER이라고 하죠. 이 기업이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돈을 잘 벌었어도 그것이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잖아요. 그러면 적정 주가 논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서 그게 주가에 이미 이제 반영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실적에서 앞으로 또 2배, 4배 실적을 올릴 수 있겠다. 그리고 그것이 현실화가 된다. 그러면은 더 올릴 수 있어요. 적정 주가를. 근데 그렇게 되지 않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뭐랄까 피크치다는 거죠. 예. 지금 오늘 팔란티어 같은 경우가 지금 오늘 하락을 많이 하고 있고 AMD도 오늘 급락을 하고 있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항상 이게 뉴스나 뭐 실적이나 이렇게 뉴스만 주로 이렇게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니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 왜 하락을 하지? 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팔란티어의 매출, 이 매출과 적정 주가, 주가가 과열 상태냐 냉각 상태냐, 이 적정 주가가 맞냐 이거죠. 예. 매출이 잘 나왔는데 그래서 주가 많이 올랐는데, 예, 이 올라온 주가는 예, 이 과열 상태이다. 그럼 지금 매출 잘 나와도 더 올라가기 힘들다는 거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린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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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근데 시장에서 이제 평가는 뭐냐면 이 정도 매출 갖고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팔란티어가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쓰리봉 형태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쓰리봉의 이제 이 지지점들이 이제 무너지다 보니까 이제 전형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팔란티어가 이제 워낙에 이제 그 홍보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기대감, 홍보, 유튜브에서 이제 홍보가 잘 되다 보면은 기대감을 심어주게 되고, 기대감이 이렇게 될 때 주가는 그 기대감이 반영이 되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포감이 반영이 될 때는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하죠. 예. 더 떨어질 것 같다, 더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생각에 사람들이 막 매도를 계속해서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고점이라는 것은 그 기대감이 굉장히 가득한 상태, 반영이 되는 상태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저점과 고점이 그 어떤 패턴을 이상하게 꼼지락꼼지락해도 벗어날 수 없는 패턴이 있어요. 그건 뭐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죠. 예. 그러면 이 고점과 저점에서 일어나는 일, 이 정말 요사스러운 움직임을 보이는 이 주식 가격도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 뭐냐? 최저점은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최고점도 하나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자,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어떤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갔어요. 그 이후에 이 고점을 더 이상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여기가 최고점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주식에서 나는 최저점과 최고점을 알고 싶어, 이제 이런 욕망이 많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지켜보는 거죠. 저기가 최고점이 될까? 근데 이렇게 해서 돌파가 돼버리죠. 예, 그럼 여기가 이제 최고점이 아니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죠. 어디가 최고점이 되는가. 네. 이제 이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도 저 고점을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최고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고점은 지나고 나서야 저기가 고점인 줄 알 수 있다. 저점은 지나고 나서 봐야 저기가 저점인 줄 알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팔란티어의 이 주가의 상태를 보면은 그동안 계속 그러니까 실적보다는 주가가 먼저 이렇게 움직이면서 계속해서 이 주봉에서 흔히 이제 60선 이상에 있을 때를 우리가 고평가 상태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고평가 상태를 계속해서 이제 갱신을 해 갔었죠. 예. 그런데 여기가 이제 다 고평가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 매수를 할 때 저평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60선 밑에 있을 때 저평가 상태에서 매수를 해서 이 고평가 상태일 때 매도를 하는 것이 이제 주식 매수 매매의 기본적인 전략입니다. 그 워렌 버핏이 하는 그런 전략도 이런 거죠. 저평가에 사서 고평가에 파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평가에 사서 나중에 이제 떨어졌다 다시 올라와서 더 고평가일 때 파는 경우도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팔란티어 어떤 종목의 상태를 봤을 때 이 종목의 상태가 지금 고평가냐 저평가냐. 그러니까 지금 AMD 같은 경우도 보면 뭐 엄청나게 고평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이게 AMD 주가를 보시면은 자, 고평가, 저평가, 고평가, 저평가, 고평가. 이 다음 순서는 뭐냐? 이 주가가 이제 이 60주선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순서입니다. 예. 과거에 이렇게 해왔듯이. 근데 이제 이 이야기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항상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드시 그러냐? <laughs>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주가가 주식에서는 모든 것에 최우선합니다. 이평선은 이 보조지표일 뿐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아까 이게 그러니까 패턴에 대한 이해를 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또 뭐랄까 더 어떻게 뭐 이야기를 같이 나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패턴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필요합니다. 뭔 얘기하다가도 다시 또 패턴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다시 패턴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제 댓글에다가 좀 오해성 이렇게 어떤 글들을 쓰시는데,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패턴에 대한 어떤 주식에 대한 이해가 이제 서로 이제 공유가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간단하게 보면 이제 지금 보면은 그 슈퍼마이크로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저평가 상태인 거예요. 네.
그리고 고평가 상태 됐다고 해서 바로 내려오는 건 아닙니다. 더 고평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 상태가 됐고 그동안에 계속 고평가 상태에 있었죠. 그러니까 고평가, 저평가, 고평가, 저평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인텔도 그래요. 계속 이제 저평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이제 좋은 수익이 나고 있고, 그냥 주봉에다가 60주선 하나 그었을 뿐인데 아주 훌륭한 매매 기법이 되죠. 예. 네, 이것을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그대로 따라하시면 패턴에 대한 이해를 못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라클도 지금 뭐 계속 뭐 그 세간에 이제 뭇매를 맞고 있는데 이 저평가 상태에 들어왔으니까 여기는 사실 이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위치예요. 이게 팔아야 할 때가 아니고. 넷플릭스도 이제 고평가 상태에 쭉 있다가 이제 저평가 상태에 들어갔죠. 여기도 이제 저평가에 사서 고평가에 파는 거고. 근데 이제 이런 고점에서 왜 물리느냐? 그 뉴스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튜버 분들, 경제TV 막 이런 데서 이 상승을 할 때는 찬양의 글이 너무 많습니다. 거의 뭐 종교하고 똑같아요. 아니, 종교 같아요. 막 엄청나게 찬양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분들 잘못이냐? 아니죠. 이걸 보는 우리 개인들의 잘못도 정말 많습니다. 왜냐면 그런 영상에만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서 조회수를 올려주니까요. 그런데 반대되는 상승하고 있을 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말, 뭐 고평가입니다, 이런 영상들은 우리한테 이제 외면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영상 편집이나 뭐 그런 것들이 경제 TV나 그다음에 조회수 많은 유튜버 분들이 회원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유리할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조회수 많은 영상을 지나가던 사람도 또 보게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악순환이 계속해서 되는 거죠. 그렇게 되어서 늘 이렇게 주가가 한참 이제 퍼포먼스를 보일 때 이 고점에 사람들이 많이 물리게 되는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테슬라도 뭐 마찬가지고요. 늘 이런 데서 이렇게 물려서 이 고평가 상태에서 나쁜 말 하는 <laughs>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테슬라가 뭐 앞으로 뭘 어떻게 할 것이고, 뭐 몇 천만 대를 뭐 만들 것이고, 뭐 그다음에 뭐 이 로보택시 시장이 뭐 뭐 몇억 달러의 시장이고 뭐 전 세계 로보택시가 테슬라 거로 다 깔리고 온통 그런 이제 찬양의 글만 가득합니다. 그런데 그런 시점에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 가서 이렇게 매수해 갖고 고점에 물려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뭐랄까 테슬라가 이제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기업으로 10년, 20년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기업이 된다면은 고점에 물렸다가 좀 고생하는 시간이 있어도 나중에 이제 올라가서 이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3년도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이렇게 물렸다가 이렇게 수익이 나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와 있죠. 네. 그리고 뭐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물렸다가 이렇게 수익이 나죠. 자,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올해 이제 작년에 이제 많이 올라서 이제 크리스마스 때까지 많이 올라서 많은 이제 고평가 상태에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고평가 상태에 있다가 저평가 상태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상할 게 뭐 없죠. <laughs> 네. 근데 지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태죠. 이 밑에 지금 텅텅 비어 있는 상태고, 네. 근데 주식이 이제 이게 계속 갈 거라는 생각은 우리 욕심이에요. 예. 그러니까 회사가 이제 주가가 계속 가려면 그만큼 매출을 늘려줘야 되는데, 지금 테슬라의 지금 정황을 보면은 한국에서 할인 판매를 하고 미국에서 저렴한 모델 Y를 내놓고, 근데 제가 이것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어떤 기업의 주가가 이렇게 퍼포먼스를 보일 때는 필수적으로 그 회사가 생산하는 제품의 판매 가격이 올라갑니다. 예, 대표적인, 필수적이라기보다 좀 대표적으로. 예. 그 다음에 서로 이 제품을 살려고 공장 앞에 서로 살려고 현금 들고 와서 줄 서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돼야 돼요. 엔비디아가 그런 좀 상태죠. 또 삼성 반도체, 하이닉스 반도체가 매 분기마다 이 매출이 늘어나는 것의 어떤 신기록을 지금 갈아치우고 있어요. 그 디램의 가격이 4배, 5배씩 올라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주가도 그것을 그대로 반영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죠. 근데 테슬라는 자동차를 팔고 있는데 예. 이 지금 한국에서도 막 뭐 400만 원, 500만 원, 뭐 600만 원씩 할인을 판매를 하는데 결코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 예. 테슬라 자동차가 판매 가격을 야금야금 막 100만 원, 100만 원 계속 올릴 때가 있죠. 이럴 때가 좋죠. 예. 그리고 사람들이 6개월에서 8개월 기다려야 되고 막. 예. 지금 아마 한 2주면 나올걸요, 차가. 예. 그리고 사이버 트럭도 한국에 팔고 있는데 그것도 FSD까지 장착이 돼서 팔고 있는데 그거 좀 그렇고요. 또 FSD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이 상황들을 보면은 테슬라 자동차를 사람들이 살려고 아우성을 치고 있어야 되는데 서로 먼저 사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FSD 구입도 막 800만 원, 900만 원짜리 FSD가 막 팔리고. 그런데 지금 사람들 주머니 사정을 보면은 미국의 물가가 비싸고 고용이 줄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FSD가 얼마나 안 팔리면 판매 중단을 했을까요? 예. 근데 찬양을 하시는 분들은 모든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다 이건 다 전부 다 테슬라가 큰 뜻이 있는 거다. 예. 그리고 다 좋게 해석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해석에 대한 어떤 판단력이나 객관성이 떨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예. 무조건 테슬라가 뭐 하면은 이거는 뭐 다 좋은 쪽으로만 계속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되다 보고 그것을 매일 그런 영상을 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거기에 취합니다. 최면에 걸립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한 추석 때 정도 9월 요때쯤부터 이거 좀 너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은 좀 서운한 게 뭐냐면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많이 올라왔다고 경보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근데 경보를 드렸는데 더 올라갔다. 예. 그럼 그때 <laughs> 이럴 때 제 탓을 합니다. 네. 이거 뭐냐면 패턴에 대한 이해를 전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예. 근데 경보는 날려야 되겠더라고요. 예. 근데 거기서 막 더 과열돼서 갈 수도 있어요. 팔란티어 주가 이제 팔란티어처럼 엄청나게 이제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기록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그런데 정말 이 정도 선에서는 경보를 날려야 돼요. 예. 왜냐면 여기서 매수를 하잖아요. 이만큼 갔다고 팔지 않아요. 예, 이렇게 내려오면 뭐 팔아봤자 남는 거 뭐 얼마 안 됩니다. 까딱 잘못 이제 하면 손실 나버립니다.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이 거시경제 지표들 뉴스들도 잘 보셔야 되는데, 사실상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우리가 경제학자가 될 수가 없고, 예, 경제지 전문 기자가 될 수가 없고, 예, 그런데 그런 마치 경제학자나 경제지 기자나 전문 투자자처럼 일반 분들이 이걸 뭐 조금씩 뉴스들을 계속 보시면서 그거에 대한 뭐랄까 애널리스트가 되려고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그걸 기반으로 매매에 결정을 내려버린단 말이죠. 이거는 좀 뭔가 모순이잖아요. 예. 이런 어떤 세계 경제나 세계 정치나 이런 거에 대한 애널리스트가 아니신 분들이 마치 애널리스트처럼 그렇게 그런 결정을 내린다. 그럼 그 결정의 정확도가 얼마나 강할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차트를 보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일정한 어떤 기계적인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신의 판단을 빼고, 예, 감정이라는 거나 내 판단을 빼고, 예, 일정한 틀에서 원칙을 딱 정해놓고 그 원칙에 따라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남들이 고통스럽고 공포스러워서 못 살 때 가서 살 수가 있고요. 이게 바닥이라서 사는 게 아닙니다. 예. 더 떨어질 걸 알면서도 이 정도면 저평가라는 내 기준에 들어온다 하면 나는 내 기준대로 매수를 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주가가 뻗어 올라가도, 예, 아, 이 정도 수익이 났고 이 정도 되면은 고평가다. 나는 여기서 수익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기준에 따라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잘 살피고 주식시장에서 내가 어떤 원칙을 가져가야 되느냐. 그래서 감정이라는 걸 빼고, 그리고 내가 항상 체크해야 되는 것은 내가 어떤 모순된 생각이나 모순된 행위를 하고 있느냐, 이런 거겠죠. 네. 자, 이런 경우에 계속 막 급락하기를 바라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예. 확률은 낮지만 그래도 이번에도 기적을 보여주길 바라봅니다. 예. 하지만 이럴 확률이 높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자, 저번에 한번 여기서 살아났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이번에도 또 살아날 수 있을까? 확률이 아주 높아요. <laughs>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상식적으로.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이후에 이때처럼 뭐 조금 이게 더 떨어진다. 예. 그러면은 확률이 높아요, 이건. 네. 자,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런 데서 이제 세력들이 목표 주가를 말을 하죠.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또 연말에 이제 여기 하락이 좀 나타날 때 제 지인들이 저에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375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도 일단은 375 정도를 찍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단기 목표. 예. 그리고 흔히 이제 이런 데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이때하고 똑같아요. 예, 좀 하락이 깊어지면 한번 이렇게 반등했다가 그때부터 이제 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거기다 지지에 성공하느냐 아니면 무너지느냐 이렇게. 그리고 이 영상 전에 이제 작년에 이제 내년도 이제 특집으로 해서 막 말씀드렸었는데 월봉을 보시라고 말씀을 꼭 드리죠. 네, 지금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가고 있어요. 주가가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데 이 추세에서 만약에 이렇게 벗어나 버린다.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300쪽까지 내려온다 그러면은 반등을 해도 어렵고 향후 주가가 조금 불투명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대체적으로 뭐 이런 라인을 좀 그어보고 이쪽 여기 어디서 분명 이제 반드시 지지 반등해서 이 신고가를 갱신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지 못하게 된다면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좀 기간도 좀 오래 걸리고. 네, 감사합니다.